할렐루야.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을 사모하여 주님 전에 나와 감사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크신 은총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오늘은 특별히 우리 한가위 감사 주일인 동시에 총회가 제정한 남신도회 주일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헌신하고자 결단하는 우리 남신도회를 통해 우리 교회가 더욱 성장, 부흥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한국 남자들에게 인기 있는 스포츠 종목 중 대표적인 것을 하나 꼽으라 한다면 당연히 축구가 아닌가 합니다. 그런데 이 축구는 생각보다 선수들의 부상이 잦은 그러한 경기입니다. 그래서인지 선수들 가운데에는 상대방 선수로부터 반칙을 당한 것처럼 넘어지고 고통스러워하는 연기를 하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반칙을 유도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거짓 연기로 반칙을 유도하는 것을 가리켜 헐리우드 액션, 그렇게 말합니다. 아마도 영화의 본고장인 미국의 이 헐리우드라는 지명을 들어서 연기하듯 하는 비신사적인 행동을 뜻하게 된 것 같습니다. 꽤 오래전 일입니다마는 이천이 년에 한국에서 개최된 이 월드컵 축구대회에서 우리나라가 강호인 이탈리아와 십육 강전을 치를 때 이 이탈리아 선수 하나가 이 헐리우드 액션으로 연기를 하며 넘어졌는데 이것이 발각되어서 퇴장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수적으로 우세한 우리나라가 극적으로 승리했던 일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처럼 실제는 전혀 아닌데 그런 척 연기하는 것이 이 축구 경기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비일비재하다 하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효도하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전혀 효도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사랑하지 않습니다. 용서한 척하면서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죄에 대해 회개한다고 하지만은 하루가 멀게 다시 죄를 짓곤 합니다. 철저하지가 못합니다. 믿음도 그렇습니다. 세상에 나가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를 않습니다. 이 정도는 뭐 괜찮겠지, 그러한 생각을 하곤 합니다. 한마디로 헐리우드 회개, 헐리우드 신자입니다. 물론 헐리우드 성직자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일찍부터 이러한 자들을 잘 아셨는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헐리우드 성직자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곧 양처럼 연기하지만은 속은 탐욕으로 가득 찬 일이라고 그 당시에 성직자를 가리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도 문득문득 이 거룩한 성직자보다는 세상적으로 성공한 목회자가 되려는 그 유혹에 마음을 뺏길 때가 있습니다만은, 안타깝게도 겉은 양이고 속은 늑대인 목회자들로 인해서 지금 한국교회가 존경이 아닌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는 진정 참 목자로 존경받는 목회자들이 너무나 절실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오늘 이 사무엘상 십오 장을 본문으로 택했습니다마는 여기에 등장하는 사울왕의 삶 또한 그러했습니다. 오늘 본문 앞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사울 왕에게 백성을 노예로 삼고 탄압하는 이방 족속 아말렉을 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단순히 치는 정도가 아니라 철저하게 진멸시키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 사무엘을 통하여 사울 왕에게 내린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제 가서 아말렉을 쳐라. 그들에게 딸린 것은 모두 전멸시켜라. 사정을 보아주서는, 보아주어서는 안 된다. 남자와 여자, 어린아이와 젖먹이, 소떼와 양떼, 낙타와 나귀 등 무엇이든 가릴 것 없이 죽여라. 참으로 무서운 명령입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 잔인한 하나님의 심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말렉을 치되 모든 재산과 생명과 심지어는 죄 없는 어린아이까지 죽이라는 말입니다. 모든 것을 태우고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사랑하고는 너무나 거리가 먼 하나님처럼 느껴집니다.
이 같은 진멸을 히브리어로 헤렘 이렇게 말합니다만은, 이 그런데 이 헤렘의 속뜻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모든 것에 적당히 타협하지 말라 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정의를 이 땅에 바로 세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은 단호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도, 이 사울, 사울왕은 바로 이것에 철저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아말렉을 쳐 부수었습니다. 그러나 죄 없는 이스라엘 백성을 탄압하고 괴롭혔던 아말렉의 왕 아각 왕을 사로잡기만 했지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아마 살려두면 이용 가치가 더 있다고 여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전리품 중에 좋은 것들 또한 없애지 않았습니다. 값싼 것들만 태워버렸습니다. 사울왕은 아마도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 이 좋은 것들을 유용하게 쓰지 버리라 하시나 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사울왕은 전장에 기념비를 세우고 의기양양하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인 사무엘을 만나서 당당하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앞 십오 장 십삼 절 후반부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마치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한 것처럼 말합니다. 그러나 이는 바로 헐리우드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척만 한 겁니다. 그때 때마침 전리품으로 가져온 양과 소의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묻습니다. 나의 귀에 들리는 이 양떼의 소리와 내가 듣는 소떼의 소리는 무엇입니까? 그러자 사울이 대답합니다. 그것은 아말렉 사람에게서 빼앗은 겁니다. 선지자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려고 양떼와 소떼 가운데서 가장 좋은 것들을 남겼다가 끌어왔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것들은 그 명령대로 진멸하였습니다. 사울왕은 양과 소를 죽이지 않고 전리품으로 갖고 온 것은 다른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 제사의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핑계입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오늘 본문 바로 앞절 십구 절에서 이렇게 분명히 단언합니다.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행하 악하게 여기신 일을 행하였나이까? 곧 선지자 사무엘은 이 사울왕의 속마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사울왕은 자신의 탐욕을 하나님을 향한 제사로 포장을 했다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그러자 사울 또한 자신의 속마음을 이 사무엘에게 들키자 재차 거짓 핑계를 댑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그러니까 사울은 자신이 한 짓이 아니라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그렇게 양과 소를 끌어왔다는 겁니다. 마치 그 옛날 아담이 선, 선악과를 따먹은 죄를 짓고 그 아내의 하와에게로 미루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울왕은 백성들이 원하여 자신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쩔 수 없이 어겼다는 겁니다. 그는 다 또다시 변명을 한 겁니다. 그러자 사무엘은 오늘 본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주께서 어느 것을 더 좋아하시겠습니까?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번제나 화목제를 드리는 것이겠습니까? 잘 들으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사랑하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특별히 우리 남신도회 회원 여러분, 우리는 이 시간 선지자 사무엘의 이 말씀을 깊이 귀담아 들어야 할 겁니다. 오늘 제가 본문의 제목으로 정했습니다마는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이 귀한 말씀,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깊이 새겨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이 순종이라고 하는 단어는 무언가 불편함을 느끼게 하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순종은 지금 이 사-, 이 사회에 무언가 뒤떨어지는 단어 같습니다. 순종한다는 것은 내 의지와 내 자유를 억압받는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내 마음대로 하고 내가 자유자재하면 좋을 것 같지만은 거기에는 자칫 이기적이고 충동적인 본성만이 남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올바름은 하나님 앞에서 제 주장과 제 생각을 꺾을 줄 아는 데서, 다시 말해 순종하는 것에서 시작됨을 우리는 늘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 많이 듣던 이야기입니다만은 집에서는 누구에게 순종해야 합니까? 당연히 부모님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면 학교에서는 누구에게 순종해야 합니까? 당연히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그렇다면 병원에서는 누구에게 순종해야 합니까? 당연히 의사 선생님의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교회에서는 누구에게 순종해야 합니까? 그러면 혹시 목사님이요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닙니다. 교회에서는 순종해야 할 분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십니다. 왜? 신앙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집에서는 부모에게 순종하고, 학교에서는 선생님에게 순종하고, 병원에서는 의사 선생님에게 순종하고, 교회에서는 하나님께 순종할 때 그 삶이 건강해지고 건강한 인격이 닦여지는 겁니다. 사울왕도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은 다름이 아니라 그가 이처럼 순종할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무엘은 그 사실을 본문 바로 앞 십칠 절에서 분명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말씀합니다. 스스로 작은 자로, 순종할 줄 아는 자로 이 사울이 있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우셨음을 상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 구월 첫 주에 제가 그 설교에 의해서 이 장례식장의 예를 또 들게 되었습니다마는 이 장례식장 가운데에는 유독 통곡하며 아주 슬피 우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물론 부모님이 세상을 떠났으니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아마도 평시에 부모님께 잘하지 못했기에 흘리는 후회의 눈물일 겁니다.
그러나 사실 돌아가신 뒤에 그렇게 울면 뭐합니까? 살아생전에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잘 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번 주부터 우리는 추석 연휴를 보냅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에는 집집마다 제사를 많이 지냅니다. 그런데 이 제사도 그렇습니다. 물론 정성을 다해 제사 드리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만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살아생전 부모님의 한마디의 말씀이라도 순종하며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겁니다. 돌아가시고 난 뒤에 차려지는 화려한 제사보다 살아계신 부모님께 말 한마디 효도하는 삶이 더 소중하지 않겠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이 귀한 말씀 앞에서 우리는 이 한가위를 맞이하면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비춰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종이 없는 그 어떠한 예배도 기도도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하는 겁니다. 순종이 없을 때 하나님은 그 어떤 것도 기뻐 받으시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사실 무엇보다도 먼저 순종을 배우고 나누는 곳입니다. 순종의 마음을 갈고 닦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교회에서 우리는 많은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배위원으로, 성가대로, 주일학교 교사로, 그리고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서 중지하고 있지만은 식상, 식당 봉사로 그 밖에 보이지 않는 손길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섬김은 해도 좋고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나를 세우고 내 능력을 인정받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순종의 마음을 배우고 세우는 바로 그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교회 생활의 기쁨을 느끼게 되고 보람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안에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이처럼 순종을 잃게 된다면 늘 원망과 불평과 변명만이 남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회퍼라고 하는 신학자는 우리에게 이러한 아주 중요한 말씀을 남겼습니다. 믿는 자들만이 순종할 것이며 순종하는 자만이 믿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성 프란체스코가 수도원에서 어느 날 농사일을 하고 있는데 젊은 두 사람이 수도사가 되겠다고 찾아왔습니다. 그때 이 프란체스코는 배추 모종을 하고 있었습니다. 프란체스코는 그들에게 모종을 주면서 이 배추를 거꾸로 심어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프란체스코는 뿌리를 하늘로 하고 줄기를 땅으로 하여 거꾸로, 거꾸로 심으라 그렇게 하고는 들어가 버린 겁니다. 한 사람은 선생님이 뜻이 있어 말한 것이니 그렇게 해야지 하고 생각한 후에 의심 없이 거꾸로 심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 사람은 이 배추 뿌리를 하늘로 해서 심다니 이게 말이 되나 생각하고는 뿌리를 땅으로 해서 바로 심었습니다. 프란체스코는 저녁에 와서 보고 거꾸로 심은 사람은 수도자로 보고 합리적인 생각으로 바로 심은 사람은 그냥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프란체스코는 왜 그랬을까요? 물론 배추 뿌리를 하늘로 심는 것은 누가 보아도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그런데 이 프란체스코도 그 사실을 모를 정도로 어리석거나 불합리한 사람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프란체스코가 같이 불합리한 일을 명한 분명한 이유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수도사의 길을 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순종임을 말하고자 했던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합리적이냐 불합리적이냐 하는 것은 다 무의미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만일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합리적이다 또는 불합리하다고 따지고 판단하고자 한다면 굳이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집과 고향을 떠난 이 아브라함처럼 순종하는 믿음이 필요하다. 그렇게 프란체스코는 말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기를 부정하셨습니다. 그래서는 원하지 않는 고통의 십자가를 하나님의 뜻이기에 담대히 지셨습니다. 그렇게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러나 결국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남신도회 회원 여러분, 오늘 한가위 감사 주일을 맞이하여 남신도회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충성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깨달아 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순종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임을 언제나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바로 순종하는 우리에게도 기쁨이 가득한 생명의 길이 됨을 언제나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같은 믿음의 삶을 감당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귀한 믿음의 삶을 감당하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이렇게 사무엘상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되돌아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언제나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슬퍼하기보다 살아계실 때 부모님의 말씀 한마디라도 저희들 따르며 순종하며 효도하는 그 삶을 살고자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 깊이 새겨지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돌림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간절히 바라볼 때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